안녕하세요. 사연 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에 관한 사연입니다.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나는 올해로 여든둘. 이제 머리도 희끗희끗해지고 하루하루 무릎이 성치 않지만 그 누구보다 부지런하게 살아온 인생이었어요. 스무 살 때 서울로 상경해서 아무 연고도 없이 일만 하며 살았죠. 시장에서는 나를 갓난이 엄마라 부르며 웃어주고 가끔은 떡 한 조각 나눠주기도 했어요. 그렇게 남편 만나 가정을 꾸리고 큰 아들 하나를 낳아 키웠죠. 남편은 일찍 떠났지만 아들 하나 바라보며 살았어요. 내 인생의 전부였어요. 그래서 더 많이 줬죠. 더 많이 참고 더 많이 기대했죠. 그 아이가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처음엔 정말 기뻤어요. 드디어 내 아들도 가정을 이루는구나 싶었거든요. 처음 며느리를 봤을 땐 솔직히 인상이 조금 차가웠어요. 웃지도 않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더군요. 그래도 아들 말만 믿고 다 이해하려고 했죠. 결혼식 날 큰 절을 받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. 이제 너도 내 딸이다. 부족한 게 없게 해줄게. 그리고 진짜 그렇게 했어요. 결혼 후 아들 부부는 집이 없다 했고 나는 평생 모은 전 재산으로 아파트 한 채를 사서 증여해줬어요. 어머니 꼭 갚을게 하던 그 말 난 믿었죠. 처음 몇 달은 잘 지냈어요. 주말이면 찾아와 반찬도 가져가고 전화도 자주 왔어요. 그런데 점점 달라졌죠. 전화는커녕 문자도 잘 안 오고 가끔 가면 바쁜 척만 하고 며느리는 내 눈도 잘 안 마주치고 말도 짧아졌어요. 그래도 참았어요. 혹시 내가 불편했나? 내가 뭘 잘못했나? 혼자 밤마다 반성도 했죠. 그러던 어느 날 내 통장 잔고가 바닥나고 병원비며 약값도 빠듯해져서 어렵게 아들에게 말했어요. 얘야, 요금만 도와줄 수 있겠니? 그런데 돌아온 말은 엄마, 저희도 여유 없어요. 며느리는 아예 대꾸도 안 했어요. 나를 힐끔 쳐다보고는 부엌으로 들어가 버리더군요. 그날 밤 집에 돌아와 혼자 울면서 생각했어요. 내가 이러려고 평생 아끼고 살았나?
그래도, 그래도 나는 아들이니까, 그래도 우리 식구니까 하며 참았어요. 하지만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었어요. 그렇게 나는 결국 변호사를 찾아가 내가 했던 증여에 대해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물었어요. 처음엔 다들 어렵다고 했지만 마지막에 만난 한 변호사님이 그러시더군요. 이건 도의적인 문제가 아닙니다. 어머님은 이용당하셨습니다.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. 그리고 긴 싸움이 시작됐어요. 내가 줬던 재산의 기록, 내가 보냈던 문자, 그리고 며느리의 행동들 모두 증거로 모아야 했죠. 시간이 지나 재판날이 다가왔고 그날 법정에서 며느리를 마주했어요. 그녀는 끝까지 반성하지 않았죠. 하지만 재판부는 제 손을 들어줬어요. 정상적인 부양 의무 이행이 없었다. 그래서 저는 일부 재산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었어요. 그런데 말이에요. 그렇게 되찾은 돈을 보며 저는 웃지 않았어요. 오히려 마음 한켠이 더 무거워졌죠. 이제는 내가 사랑했던 며느리도 함께 웃던 가족도 모두 어딘가 멀어져 버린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도 후회는 하지 않아요. 내가 내 권리를 되찾은 거니까요. 마지막으로 그녀에게 한마디 했어요. 재산은 다시 벌면 돼. 하지만 사람 마음은 한 번 잃으면 다시 못 돌아와. 그 말을 남기고 나는 그 집을 떠났어요. 이제는 작지만 내 방 한 칸 있는 요양원에 살아요. 돈은 많지 않지만 마음은 오히려 편안합니다. 그리고 나와 같은 어른들이 다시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라디오에 남겨요. 혹시 당신도 지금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. 재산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아끼는 일입니다.